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고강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9층짜리 나홀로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현장은 이제 잔여 세대 마감 임박입니다. 마지막 3세대만이 남아 있습니다. 생각보다 조금은 빨리 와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서울 강서 쪽으로 움직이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바로 차량으로 5분이면은 강서 진입입니다. 이 고강동이기 때문에 강서 바로 옆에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생각보다 넓은 평수, 거기다 가격도 저렴하고요. 거기다가 안방 드레스룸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드레스룸이 어마무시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역시 아파트답게 주차장이 겹주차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편안하게 필로티로 해서 일렬 주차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차량 편하게 100% 주차니까 한 대씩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진입로 같은 경우는 이쪽 진입하셔가지고요. 두 군데 진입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 옆쪽 진입로도 있고요. 여기 옆쪽 이렇게 진입 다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주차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겹주차 단 한 대도 없이 편안하게 다 일렬 주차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집인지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잔여 세대 마감 임박이네요. 남아있는 잔여 세대 3세대만이 남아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분양이 막바지로 들어섰습니다. 저는 그 중에 4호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층에는 1호, 2호, 3호, 4호로 총 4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는 4호 타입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엘리베이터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4호 타입 같은 경우는 막힘 없는 구조의 퍼베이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퍼베이 구조, 아파트 A타입 구조로 편하게 방마다 햇살 잘 들어오는 집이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 키 큰 장 4칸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가운데 매립 선반입니다. 자, 이렇게 양옆으로는 길게 키 큰 장으로 우산꽂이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 매립 선반 위아래 수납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손잡이 달려있는 거 좋아합니다. 똑딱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신발장 4칸 준비되어 있고요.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템바보드로 반영구적으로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현관 넓습니다. 예, 하부띄움 시공도 되어 있고요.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입니다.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보시면은 거실 같은 경우는 포세린 타일입니다. 예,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방들도 여긴 굉장히 독특하게 방들도 타일이에요. 보편적으로 거실 타일이면은 방은 강마루 시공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여기는 방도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자, 복도식 구조로 준비가 될 수밖에 없죠. 포베이 구조입니다. 포베이 구조가 뭐지? 포베이 구조는 거실, 그리고 안방, 중간방, 작은 방이 한쪽 창을 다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야 햇살이 동일하게 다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좀 남향 포베이였으면 더 좋았겠지만 서향, 예, 거실은 <laughs> 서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거실 굉장히 넓습니다. 예, 거실 굉장히 넓게 준비되어 있고요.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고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면요. 거실 같은 경우는 막힘 없습니다. 와, 정말 구름도 이쁘게 뻥뻥뻥뻥 뚫려있는 느낌이 있어요. 왜냐면요, 요 앞쪽이 이면도로예요. 앞쪽이 이면도로로 준비가 돼 있고 근처에 높은 건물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오셔서 지금 남아있는 잔여 층수가 4층, 그리고 여기는 6층입니다. 4층과 6층의 가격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위로 올라오면은 비싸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뻥 뚫린 서향입니다. 오후에 햇살이 들어오는 서향입니다. 와, 구름 정말 이쁘네요. 와, 한편의 액자 같은 느낌으로 <laughs> 거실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고요. 요즘엔 이렇게 LED 조명등과 라인 조명등 보세요. 네, 거실까지 라인 조명등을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복도 거실 라인 조명등 들어가고요. 여기가 이제 아트월이겠죠. 아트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벽등을 활용을 하면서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소파짜리. 사실상 소파짜리, 아트월짜리 편하게 위치 잡아주셔도 좋습니다. 콘센트는 양옆으로 다 준비가 돼 있고요. 이쪽이 좀 길다 보니까 6인용 소파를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니까 편안하게 이쪽 소파짜리 잡아주시고요. 반대편으로 아트월짜리, 아트월은 이렇게 벽등까지 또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거실폭 4m 20입니다. 거실 작다고 뭐라고 하실 분들은 없을 겁니다. 거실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생각보다 거실 넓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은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이긴 한데 주방 아일랜드 식탁이 생각보다 앞으로 많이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좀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으면 더 좋은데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는 안 돼 있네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이 살짝 높아서 식탁으로 쓰시기에는 조금 높은 의자를 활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다 좀 베이지톤 인테리어가 들어가 있고요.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시공이 돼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까지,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2개 들어가지겠네요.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양문형 2개 들어가지려면 1800이 넘으셔야 되거든요. 1850이기 때문에 양문형 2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기존에 갖고 계셨던 양문형 냉장고 2개 다 활용 가능하십니다. 자, 이렇게 디귿자형 구조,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4m 넘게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막힘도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현장의 가장 큰 장점은 방으로 세탁실 빠지는 게 아니고요. 이 복도에 보시면은 이렇게 <laughs> 손잡이 보세요. 와. 자, 이거 당겨 주시면은 세탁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방 옆쪽으로 세탁실이 빠지면 더 좋았을 텐데 이 복도 쪽으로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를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분들 방으로 세탁실 굳이 왔다 갔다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복도 쪽에 세탁실이 별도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손잡이가 굉장히 <laughs> 큽니다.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실 건데요. 안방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 독립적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중간방 작은 방은 복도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보편적으로 타일을 방까지 많이 안 쓰거든요. 근데 방까지 타일로 마감을 쳤습니다. 거실만 타일이 아닌 방들도 타일로 깔끔하게 고급지게 마감을 쳤습니다. 자, 안방 당연히 에어컨 시공이 돼 있고요. 안방은요, 일단 통으로 넓게 뺐습니다. 통으로 넓게 빼면서 방 안에 방이 한 개 더 있습니다. 방 안에 방이 한 개 더 있는 듯한 느낌으로. 자, 드레스룸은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돼 있어서 안쪽이 안 보이게끔 반투명 유리로 시공이 돼 있고요. 그리고 자, 안쪽에 방이 드레스룸으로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환기창이 없기는 한데 그래도 방 안에 방이 한 개가 더 있는 듯한 느낌으로 드레스룸, 안방은 정말 여유롭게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웬만한 잔짐들 그리고 웬만한 옷들 다 들어갑니다. 방 안에 방이 한 개 더 있습니다. 안방 드레스룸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안방도 작진 않습니다. 예, 안방도 작지 않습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거든요. 자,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보면요.
자, 사이즈는 3900에 거의 4m 되고요. 폭은 네, 3m입니다. 4m, 3m. 예, 굉장히 여유롭게 안방 준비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침대, 화장대만 준비해 주시고요. 안쪽에 방이 한 개 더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습니다. 거기다가 드레스룸이 넓기 때문에 부부욕실도 굉장히 넓습니다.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으로 자 보시면은 샤워 부스 같은 느낌이에요. 안쪽에 일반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파티션을 쳐놨습니다. 그래서 안쪽 굉장히 여유롭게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요. 정면에 수납장 그리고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폭도 굉장히 넓어요. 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안방 넓고요. 드레스룸 방 안에 방이 한 개 더 있는 안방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네요. 그리고 중간방 작은 방들은 복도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은 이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같이 연결되는 통베란다가 있습니다. 예, 같이 연결되는 통베란다. 자, 그리고 어차피 세탁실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세탁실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두 번째 방 보시게 되면은 두 번째 방도 동일하게 다 타일로 바닥을 마감을 쳤습니다. 강마루가 아니고요. 예, 타일로 바닥을 다 깔끔하게 마감을 친 상태입니다. 자, 거실하고 거의 이 확장을 못했기 때문에 확장만 했으면은 조금 더 여유롭게 쓰실 수가 있는데, 그리고 세탁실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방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보면은, 자, 방 사이즈는 2700에 2700. 항상 말씀드리지만 2700 넘어가면은 침대, 책상, 붙박이 다 사용 가능한 사이즈로 준비가 됩니다. 자녀분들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두 번째 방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입구 바로 옆으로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베란다가 연결이 되는 통 베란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도 사실상 뭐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거의 비슷한 느낌입니다. 바닥도 동일하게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고요. 강마루 시공을 안 했습니다. 다 포세린 타일로 고급지게 마감을 쳤습니다. 자, 여기 마지막 세 번째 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세 번째 방도 2700, 동일하게 2700에 2700 나오겠네요. 자, 2700에 2700 동일한 사이즈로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동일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녀분들 3종 가구 쓰는 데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연결이 되는 통베란다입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두 번째 방하고 세 번째 방하고 연결되는 통베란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여기도 수도 배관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세탁실 편하게 쓰셔도 좋고요. 창고처럼 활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여기는 그리고 아파트입니다. 네, 화재 시 벽을 부실 수 있게끔 옆집을 넘어갈 수 있게끔 대피소 준비되어 있고요. 요 통베란다에 베란다가 들어가네요. 자, 보일러실입니다.
자, 보시면은 보일러실, 이렇게 보일러 실외기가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여기 공간은 자녀분들 잔 짐들 쌓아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동일하게 가운데를 막지 않고 이렇게 터가지고 통베란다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방에서도 진입하실 수 있고요. 세 번째 방에서도 진입할 수 있습니다. 뭐 세탁실을 여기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수도 배관 다 준비되어 있고요. 근데 별도의 세탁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쪽 공간으로 세탁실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복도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안쪽으로 부부 욕실하고 좀 비슷하게 파티션을 쳐놨습니다. 여기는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메인 욕실은 코너 선반 2개 들어가고요. 파티션, 여기는 뭐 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뚫려 있습니다. 파티션만 요 옆쪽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넓습니다. 생각보다 넓어요. 정말. 방은 방대로, 통베란다는 통베란다대로, 거실은 거실대로 막힘 없고요. 안방은 방 안에 방이 한 개 더 있는 넓은 드레스룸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햇살도 잘 들어오는 집이니까 저렴하게 좋은 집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